네, 쌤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쌤, 저희 이번 시간엔 저희가 이제 원숭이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번 시간은 닭띠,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닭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닭띠의 특성, 남들한테 지기를 싫어하고 반면에 인덕은 좀 없습니다. 외로, 외로움도 많고 자기의 잘못을 알면서도 고집과 오기가 많아 인생에 가는데 고달프죠. 그리고 닭띠 잘 되시는 분들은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자기가 많이 내린다 봐야죠. 닭띠들은 손재주와 추진력이 좋습니다. 구십삼 년생 계유 닭띠, 도화살, 끼가 많죠. 끼가 많다 보니까 인생이 고달픈 점도 많습니다. 그리고 닭띠의 몸에 흉터가 좀 많이 생기, 발생합니다. 흉이 있어야지 액운, 액살, 자기가 조금 안 좋은 거를 치고 나가는 격이죠. 그러기 때문에 감안해 가지고 군, 경찰, 의사 이런 직업이 하는 게 좋겠죠. 행권을 갖는다 봐야죠. 다른 직업을 하다 보면은 조금 발복하는 일이 좀 더디다 봅니다. 조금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죠. 애정은 친구 같은 연애운이 들어올 수 있으니까 주위에 잘 살피셔가지고 만나보면 좋겠습니다. 취업은 좋으나 자기가 부족한 점이 있으면 채워가지고 좋은 직장 취직할 수 있도록 노력하시는 편이 낫다 봅니다. 요새 사회가 필수적으로 자격증 시대죠. 자격증이 있어야지 더 용인하게 더 좋은 직장에 취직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분발하셔가지고 자격증은 필수로 더 취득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. 이월달 봄이다 보니까 들로 산으로 놀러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. 간혹 사고수가 발생될 수 있으니까 차 조심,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좋은 여행 될 수 있도록 노력하세요. 십일월달 간재수 구설수, 목소리가 크다 보면은 사고수가 있으니까 인성으로서 인품으로서 자제해가지고 십일월달은 좋게 좋게 넘어가시면 덕이 되지 실은 되지 않습니다. 팔십일 년생 신유 닭띠, 꼼꼼하고 부지런하고 계획은 잘 세우나 열심히 일해서 남 다 주는 격입니다. 신유 닭띠 손해를 많이 보죠. 신축년 한 해는 쉬운 한 해는 아니지만 작지만 결실을 볼 수 있으니까 그 점 잘 살피셔가지고 상반기에는 큰 덕은 없습니다. 하반기에 좋은 결실이 있도록 분주하게 노력하시면은 성과는 볼 수 있습니다. 요즘 인생 살아가면서 사고 중에 코로나 다음으로 차 사고, 운전사고가 제일 큰 사고죠. 어, 음력 이월달에 사고수 차 조심을 필히 하시면 좋겠습니다. 사업운으로서는 여러 동료들과 어울려서 동업 만드는 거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사업운은 괜찮습니다. 신축년 승진운에 대해서는 굉장히 치열합니다. 굉장히 치열한 속에서 꼭 성견하셔가지고 성취의 금배자를 들 수 있도록 화이팅 하시고 노력하세요. 음, 애정운은 친구로 시작됐다가 연인관계가 될 수 있으니까 애정운은 괜찮습니다. 조급한 마음으로서 선택하지 마시고 친구로서 잘 지내보다 보면은 좋은 점 발견하고 좋은 점을 발견하다 보면은 내 인생과 맞으면은 좋은 결실을 볼 수 있으니까 이 점 잘 살피시고 항상 닭은 머리를 숙여야지 많은 것을 얻습니다. 남을 조금 배려하시고 고집도 조금 내려놓으시고 두루두루 살피시면 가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육십구 년생 기유 닭띠, 성질이 완고한 사람이 많습니다. 자기만의 고집, 다른 사람 의견을 잘 듣지도 않고, 그러므로 때때로 사람 간에 이렇게 소외감을 많이 느끼지요. 외로워, 외롭다 봅니다. 자고로 자식 때문에 조금 고달플 수가 있습니다. 신경 쓸 일이 많다 봅니다. 이월달, 사월달은 특히나 건강 조심하시고 건강 챙기셔가지고 알고 있는 병도 재차 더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관리를 하시는 편이 나을 듯 합니다. 투자운도 별로 좋은 편은 아니니 올해 한 해는 투자하지 마시고요. 내년 한 해를 생각하면서 올해는 조금 자중하셔가지고 자기가 자세를 좀 낮춰가지고 한 해를 좀 편안하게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애정운은 괜찮아요. 오십칠 년생 정미닭띠, 큰 일에 뛰어드는 용기와 담력이 있고 자존심이 강하다 보면 인덕이 없습니다. 어느 누구나 내가 잘났다 하면은 주위에 누가 있겠습니까? 내가 조금 양보하고 모자란 듯 살아야지 내 주위 환경이 있지요. 자기가 많이 베풀어야지 난주 그 결실을 보죠. 남들한테 배려, 양보 좀 많이 도와주셔야지 자기한테 난주 인덕이 돌아오죠. 올해 이분들도 건강에는 크게 좋다고 보지 못하니까 어쩌든지 건강에 꼼꼼히 체크하셔가지고 어, 내 건강이 어디 안 좋으시면 병원에 먼저 가셔가지고 확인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삼월 달에는 문서에 문제점이 많으니까 문서 꼼꼼히 살피셔가지고 법정에 소송 문제 안 생기도록 재검토하셔가지고 한번 더 확인하셔야 됩니다. 음력 팔월 달에는 조금 많이 힘들겠습니다. 항상 유의하시고.
네, 쌤 이렇게 닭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최고의 나이가 있다면 몇 살이 있을까요?
팔십일 년생 신유 닭띠죠. 마음 먹고 뜻 먹은 일 이룰 수 있으니까 다른 닭띠보다 조금 나으니까 의기투합 하셔가지고 열심히 노력하시면 좋은 성취 이룰 수 있다고 봅니다.
네, 쌤 감사합니다.
네.